제가 한 20년 넘 그 이전이죠. 그 전에 뇌사 어린이에 대해서 의사들 상대 손해배상 소송을 내가 해본 일이 있는데 그 나중에 미안해서 못하겠더라고요.
네, 뇌성마비 아이들.
이게 의학 체계는 5분마다 저산소증 여부를 체크하고 산소 포화도 체크하고 아니 복잡하게 돼 있어요. 근데 하나도 못 지켜요. 근데 의료 그 후에 내가 들어보니까 아이 출산하는데 뭐 지원 의료비가 50만 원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50만 원 가지고는 전혀 비용이 안 된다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이 시스템 자체가 저수가제도, 그러니까 돈은 50만 원밖에 안 주고 요구되는 거는 500만 원도 더 되고, 그러니까 한 70만 원치 하면서 버티다가 사고 나면은 집안 망하고 평생 아니 망하고 이렇게 되니까 그 산부인과 이런 거 하겠냐 말이에요. 그러면 원인을 제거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힘들더라도.
네.
그냥 뭉개고 넘어갈 게 아니고 의사를 지역 의사니 뭐 공공의사니 막 해가지고 보충하면 뭐 하겠어요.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도로 사라지겠죠.
네네. 그 대통령님, 네.
그러면 수가 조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, 현실적으로.
말씀 주신 거대로 그 필수 중증 의료에 대한 수가는 인상하고요, 조정하고요.
인상도 막 손뜻만큼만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안 된단 말이죠, 제 말은.
좀 그 수가가 좀 고평가되어 있는 데는 좀 줄이고 낮은 수가는 조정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내년 초에 전반적인 수가 조정을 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의료보험료 보험비 지출이 안 가도 될 아주 경증에 대해서 너무 많이 지원하는 거 아니냐.
네. 네네.
그거 하면 저기 국민들이 해가지고 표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걱정도 있는 거잖아, 솔직히.
이제 저희가 의료 수가를 좀 분석해서 현재 좀 과보상되고 있다고 보는 검체나 영상검사 같은 경우는 조금 수가를 조정하고요.
네.
그 부분을 필수 중증 의료로 조정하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
네. 일단 그거를 좀 과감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보상 체계를 정상화해야지. 그렇게 보상도 제대로 안 해주면서 위험을 감수하라고 하면 누가 하겠어요? 이건 내가 없어지는 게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.
네네.